안녕하세요. 뉴스 빠르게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영화 소풍이 올해 개봉한 한국 영화 중 첫 손익분기점을 돌파한 데 이어 관객 수 30만을 기록했습니다. 26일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에 따르면 소풍이 누적 관객 수 30만 194명을 기록하여 손익분기점을 돌파하였습니다. 소풍은 지난 7일 개봉 이후 화제의 신작들의 개봉 속에서도 19일 연속 독립예술영화 박스오피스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풍은 절친이자 사돈지간인 두 친구가 60년 만에 함께 고향 남해로 여행을 떠나며 16살의 추억을 다시 마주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명품 배우 나문희, 김영옥, 박근형 등이 출연해 최고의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자작곡 모래알갱이가 처음으로 영화 OST에 사용되었다는 점으로 많은 관심을 이끌었습니다. 임영웅은 소풍 음원 수익 전액을 팬덤 영웅시대 이름으로 부산 연탄은행에 기부하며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MBN 현역가왕에서 우승을 차지한 가수 전유진이 우승 소감과 상금 사용 계획을 밝혔습니다. 서울 상암동에 위치한 호텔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전유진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하여 이야기하였습니다. 전유진은 우승에 대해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주변의 도움 덕분에 가능했다 고 겸손하게 소감을 전하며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좋은 노래를 부르라는 독려로 상을 받아들이고 있다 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우승 상금 1억 원에 대해서는 주변의 감사한 분들과 나누고 싶고 대학 등록금으로 사용할 계획이다 라고 밝혀 생각의 변화가 없음을 확인시켰습니다. 전유진은 마지막 방송된 현역가왕 파이널 무대에서 우승을 차지했으며 이번 우승으로 얻은 상금을 의미 있게 사용하겠다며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가수 장민호가 일상 브이로그를 공개한다면 26일 트로스타 투표 웹 서비스 트로픽에 따르면 장민호는 일상을 듬뿍 담은 브이로그가 가장 궁금한 가수는? 을 주제로 한 2월 3주차 스페셜 투표에서 24만 5,500포인트를 획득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장민호는 편스토랑 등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친근한 일상의 일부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오는 3월 2일, 3일 양일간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서울 앙코르 공연을 개최합니다. 가수 배아현이 미스트롯3 준결승전에 진출하였습니다. 배아현은 현재 방송 중인 TV조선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3에서 탑10에 오르며 다음 경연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배아현은 5라운드 1차전에 복지은과의 라이벌 매치를 펼쳤습니다. 배아현은 최고 점수 53점을 받으며 1차전 전체 1위를 차지했고 2차전 개인 무대에서 설운도의 잃어버린 30년을 부르며 호평을 이끌어냈습니다. 특유의 꺾기로 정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준 배아현은 현장 관객들과 마스터들의 칭찬 속에 5라운드를 마쳤습니다. 배아현은 마스터 점수 1100점 만점에 1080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아 자신의 최고 기록을 경신했고 전체 2위로 준결승 진출에 성공하였습니다. 소속사 타라 엔터테인먼트 측은 배아현만의 감성이 무엇인지 끝까지 지켜봐 주길 부탁드린다 라고 전했습니다.